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길수입니다. 오늘은 암을 물로 극복했다 28번째 강의로 눈물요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 눈물요법은요, 사람이면 이 눈은 누구나 세월 앞에 장사가 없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40대 초 후반부터 노안이라는 질병이 찾아오고, 또 합병증에 의한 실명위기도 찾아오고, 여러 가지 안과 질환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찾아오게 됩니다만, 이러한 안과 질환에 있어도 돈 하나 들이지 않고 건강한 눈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하고자 합니다. 눈 물요법을 하기 위해서 정수기의 정수물을 세숫대야에 한 세대야 받습니다. 그리고 숨을 멈춘 채로 얼굴을 세숫대야에 눈을 뜨고 담그면 돼요. 그래서 하는 방법이 눈동자를 상하로, 그러니까 50번을 운동을 시키십시오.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눈동자를 좌우로 50번을 운동을 시키십시오. 그 다음에 눈동자를 시계 방향으로 50번을 돌리십시오. 그 다음에 눈동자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50번을 돌리시고 눈을 뜬 채로 50을 헤아릴 동안, 그러니까 한번 손을 멈추면은 전부 다 50은 얼마든지 세립니다. 1분이 안 되니까 50을 헤아릴 동안 도래도래를 합니다. 눈을 뜨고 도래도래를 하게 되면은 약 200번 정도 눈을 씻을 수 있는 이 방법이 눈물요법의 전부입니다. 돈 듭니까? 돈 하나도 안 듭니다. 5분만 하면 됩니다. 우리들의 눈은 미세먼지에서 중금속과 화학물질, 또 헤아릴 수 없는 독소에 이르기까지 접하게 되죠. 아픔을 또 겪어야 하는 소중한 눈이지만 별로 고마움을 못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친 눈동자를 취침 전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하루 종일 피로에 지친 눈을 위로해주는 차원에서 취침 전에 눈물요법을 한번 하고, 자고 일어나서 오늘 일과를 시작하면서 세수만 하지 말고 정수기에 정수물로 눈물요법을 하면은 그 눈은 당신에게 반드시 모든 안과 질환을 치유하고 밝은 세상을 보게 해줄 것입니다. 꼭 상기 방법을 실천을 해서 6개월 이내에 당신은 만약에 돋보기를 끼고 지금 작업을 한다, 글을 읽는다, 운전을 하신다, 이런 당신이라면 6개월 내에 돋보기를 벗게 될 것이고, 경제적인 부담 전혀 없이 100세까지 맑고 밝고 건강한 눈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눈물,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이 눈물요법의 효과이기도 합니다만, 눈물요법을 다시 한번 이래 정리를 하면은 우선 눈이 맑아지고 눈곱 끼임이 사라집니다. 또 안개가 사라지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이런 것이 다 와요. 젊은 사람들은 아직은 모를 겁니다. 그 다음에 노안이 지연이 되고요. 안구건조증도 사라지고 당뇨에 의한 합병증으로 실명의 걱정도 없어집니다. 백내장 수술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부담도 줄어들죠. 당신이 돋보기를 끼고 끼지 않고 글을 읽을 수 있고 신문을 보고 운전을 하고 또 작업을 하고 있는 당신이라면 돋보기를 벗고 광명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눈물요법의 효과를 보고 있고, 철 들어서부터 돋보기를 끼고 살았는데 반신반의하며 눈물요법을 실시했는데 이렇게까지 눈이 밝아질 줄은 몰랐다며 너무너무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돋보기를 벗으려면 6개월 정도이고 다른 안과 질병들도 당일 바로 밝은 눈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고 나면 바로. 그래서 제가 눈물요법 동영상도 태그해 두었으니까 참고하시어 실천해 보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